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더 무섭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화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이 폭발할 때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지며 모든 걸 다 쏟아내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는 화가 나도 전혀 티를 내지 않으면서 조용히 거리를 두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자가 더 무섭다고 답할 것입니다. 큰 소리를 내며 화내는 사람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지금 화가 났구나, 뭘 원하는구나, 어떻게 달래야 하는구나가 보입니다. 하지만 조용히 식어버리는 사람들은 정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분노는 자신이나 타인에게 어떤 자극이 위협적이거나 위험한 것으로 감지될 때 나타나는 심리 생리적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 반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개인의 성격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의 칠십오 점 구 퍼센트가 혈액형과 성격의 상관관계가 밀접하다고 여겼습니다. 또한 이십삼 점 삼 퍼센트는 대인관계나 학교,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혈액형을 중요하게 고려한다고 답했습니다. 물론 혈액형이 성격을 백 퍼센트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느끼는 경험적 패턴은 분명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화를 안 내서 더 무서운 혈액형들을 사 위부터 일 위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사 위 A형 마이너스 폭풍 전의 고요함. A형 하면 보통 온순하고 참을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웬만한 일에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이해해요, 별일 아니에요. 이런 말을 자주 하면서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A형을 만만하게 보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큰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A형이 화를 안 내는 건 화가 안 나서가 아닙니다. 그냥 참고 있는 것입니다. A형의 내면은 마치 압력솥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계속 압력이 쌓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지속적으로 분비되면서 내재화된 분노가 축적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에서 계속 야근을 시켜도 네, 알겠습니다라고 답합니다. 동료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가져가도 괜찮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친구가 약속을 자주 취소해도 다음에 만나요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이 계속 쌓이면서 A형 내면의 압력솥은 점점 위험 수위에 다가갑니다. A형이 정말로 화가 났을 때 신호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말이 없어집니다. 평소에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그렇게 하죠. 이런 대답을 잘하던 사람이 갑자기 네, 아니오로만 답하기 시작하면 위험 신호입니다.
더 구체적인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화할 때 눈을 잘 마주치지 않습니다. 평소보다 업무적인 말투로 변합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모임에 나와도 조용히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A형이 한 번 선을 긋고 나면 정말 끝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혈액형들은 시간이 지나면 그때는 내가 좀 그랬네 하면서 관계를 회복할 여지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A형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A형은 완벽주의 성향이 강해서 관계에도 완벽을 추구합니다. 한번 이 사람과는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하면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버립니다. 실제 직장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아이티 회사의 A형 팀장이 있었습니다. 평소 온화하고 직원들을 잘 챙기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한 직원이 계속해서 팀장의 지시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했습니다. 팀장은 몇 차례 조용히 주의를 줬지만 그 직원은 계속 같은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팀장은 그 직원과의 대화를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업무 지시도 이메일로만 했습니다. 회의에서도 그 직원의 의견에 대해서는 네, 알겠습니다 라고만 답했습니다. 결국 그 직원은 팀에서 자연스럽게 소외되어 다른 부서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A형의 무서운 점은 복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무서운 이유입니다. 화를 내거나 앙갚음을 하면 아, 화가 났구나 하고 이해라도 할 텐데 A형은 그냥 조용히 사라져버립니다. 마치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완전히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이건 상대방에게는 더 큰 심리적 충격을 줍니다. 분노나 원망이라도 있으면 아직 나에게 관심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무관심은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삼 위 B형 마이너스 마음의 스위치를 꺼버리는 달인. B형은 감정 표현이 솔직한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좋으면 좋다고 싫으면 싫다고 바로바로 말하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B형은 화가 나면 바로 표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심하게 화가 났을 때는 오히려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게 B형의 특징입니다. 작은 화는 바로바로 표현하지만 진짜 큰 화는 속으로 삭이면서 관계 자체를 재평가하는 것입니다. B형의 무서운 점은 감정의 스위치를 완전히 꺼버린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재밌게 농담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지내다가 선을 넘는 순간 갑자기 얼음처럼 차가워집니다. 뇌과학적 관점에서 보면 B형은 편도체, 즉 감정을 처리하는 뇌 부위의 반응이 극단적입니다. 좋을 때는 매우 활성화되지만 한계점을 넘으면 오히려 억제 시스템이 작동해서 감정 표현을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것입니다. B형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타입입니다. 말로는 괜찮다고 하면서도 행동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체적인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평소에 먼저 연락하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안 합니다. 항상 대답을 빨리 하던 사람이 갑자기 답장이 늦어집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바꾸거나 상태 메시지를 변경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스토리는 올리는데 당신의 메시지는 확인만 하고 답하지 않습니다. 실제 연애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B형인 지수는 연인과 사소한 갈등이 있을 때마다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때 그 말 좀 상처였어. 왜 약속 시간에 늦었어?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연인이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고 친구들과 놀러간 일이 있었습니다. 지수는 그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연인이 사과해도 괜찮아, 이해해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지수의 행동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고 만나자는 제안에도 바빠서라는 대답만 했습니다. 결국 그 연인 관계는 자연스럽게 끝이 났습니다. 더 극단적일 때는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버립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차단하고 연락처에서 삭제하고 공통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자연스럽게 거리를 둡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조용히 합니다. 큰 소리 내거나 설명하지 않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B형이 정말 화가 났을 때 가장 무서운 건 무관심입니다. 원래 B형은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열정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화가 나면 그 열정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친구가 좋은 일이 있으면 정말 대박이네, 축하해 하면서 신나하던 B형이 갑자기 아, 그래 하고 끝내버린다면 이미 마음이 떠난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이런 무관심은 상대방에게 극도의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인간은 관계에서 예측 가능성을 원하는데 B형의 급격한 태도 변화는 이런 예측 가능성을 완전히 파괴해버리기 때문입니다. B형의 또 다른 특징은 기회를 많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은 넘어가줘도 계속 반복되면 이 사람은 바뀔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깔끔하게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한번 포기한 관계는 거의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른 혈액형들처럼 그래도 예전 정이 있으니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B형에게는 현재가 전부입니다. 지금 이 관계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과거의 좋은 기억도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위 O형 마이너스 관대함의 끝, 벽의 시작. O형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요? 아마 시원시원하고 관대한 모습일 것입니다. 실제로도 O형은 웬만한 일에는 뭐 그럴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너그럽게 넘어가는 편입니다. 포용력도 크고 리더십도 있고 사람들을 잘 챙기는 타입입니다. 회식 자리에서도 분위기를 이끌고 후배들 챙기는 것도 잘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O형에게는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선이 있습니다. 바로 자존심입니다.
O형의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능력을 의심하거나 체면을 깎아내리는 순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평소의 관대함은 어디 가고 차가운 철벽이 쳐져 버리는 것입니다. 심리학적 배경을 살펴보면 O형은 일반적으로 자기 효능감이 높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유능하다는 믿음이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이 도전받는 순간 매우 강한 스트레스 반응을 보입니다. O형이 정말 화가 났을 때는 표정부터 달라집니다. 평소에 따뜻한 미소는 사라지고 무표정하거나 차가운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말투도 완전히 바뀝니다. 구체적인 변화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평소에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말하던 것이 네, 알겠습니다 라는 존댓말로 바뀝니다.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하던 말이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로 변합니다. 먼저 챙기던 것들을 더 이상 챙기지 않습니다. 회식이나 모임에서 조용해집니다. 실제 직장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건설 회사의 O형 현장 소장이 있었습니다. 평소 직원들을 잘 챙기고 실수에도 관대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로 온 대리가 현장 소장의 경험을 무시하며 요즘은 그런 식으로 안 해요라고 공개적으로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현장 소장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그 대리에게만큼은 완전히 업무적으로만 대했습니다. 실수가 있어도 본인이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그 대리는 현장에서 버티지 못하고 다른 부서로 이동했습니다. 더 무서운 건 O형이 기회를 많이 주는 편이라서 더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참고 넘어가다가 어느 순간 이제 그만이라고 판단하면 정말 끝입니다. 그때까지 쌓인 모든 불만이 한 번에 폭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용히 관계를 정리해버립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폭발이라도 하면 아, 많이 화가 났구나라고 이해할 텐데 O형은 그냥 차갑게 선을 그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O형이 상급자 위치에 있을 때는 더욱 무서워집니다. 직접적으로 불이익을 주지는 않지만 은근히 소외시키는 방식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중요한 회의에서 제외시킵니다. 승진이나 좋은 프로젝트에서 배제시킵니다. 공식적으로는 문제없지만 비공식적으로 거리를 둡니다. 다른 직원들에게는 챙겨주는 것들을 해당 직원에게만 안 해줍니다. O형의 자존심이 한번 상하면 회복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다른 혈액형들은 시간이 지나면 그때는 내가 좀 과했나 하면서 먼저 다가오기도 하는데 O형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상한 상태에서는 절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내가 왜 먼저 가야 해? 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먼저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O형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말을 해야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회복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공개적인 장소에서 O형의 능력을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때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같은 명확한 사과가 필요합니다. O형의 조언을 구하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존중하는 태도로 일관되게 대해야 합니다. 일 위 AB형 마이너스 미소 뒤에 숨겨진 빙하. 드디어 일 위 AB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것 같습니다. AB형이 화를 안 내서 가장 무서운 혈액형이라는 건 정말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AB형이 이렇게 무서울까요? 가장 큰 이유는 AB형의 감정을 전혀 읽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혈액형들은 화가 나면 어떻게든 신호를 보냅니다. 말투가 바뀌거나 행동이 달라지거나 표정이 굳어지거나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AB형은 그런 신호조차 주지 않습니다. 뇌과학적 특징을 살펴보면 AB형은 A형과 B형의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감정 처리 방식이 매우 복잡합니다. 논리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감정을 처리하는 변연계 사이의 상호작용이 다른 혈액형보다 복잡해서 감정 표현도 예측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AB형이 정말 화가 났을 때 하는 행동은 정말 간단합니다. 웃습니다. 평소와 똑같이 미소를 지으면서 대화를 나눕니다. 네, 그렇네요. 아, 그랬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이런 적절한 대답도 다 해줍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화가 난 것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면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미소는 짓고 있지만 눈이 웃지 않습니다. 대답은 하지만 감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치 완벽한 가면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대화의 깊이가 없어집니다. 표면적인 대답만 합니다. 더 무서운 건 AB형이 이런 상태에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복수를 계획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혹시 나를 완전히 정리하려는 건 아닐까요? 이런 불안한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광고회사의 AB형 팀장과 직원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직원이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에서 팀장의 의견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진행했습니다. 클라이언트 앞에서 팀장님 의견도 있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방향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팀장은 그 자리에서도 미소를 지으며 그렇네요. 좋은 접근이에요 라고 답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후에도 수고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그 직원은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계속 제외되기 시작했습니다. 팀장은 여전히 친절했지만 핵심적인 업무에서는 자연스럽게 배제시켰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다른 분이 더 적합할 것 같아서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AB형의 또 다른 무서운 점은 정말 냉정하게 관계를 분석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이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가 있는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결론이 아니오라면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버립니다. 에이비형의 관계 분석 프로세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합니다. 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패턴을 파악합니다. 이 사람은 항상 이런 식인가? 라고 분석합니다. 그 다음 미래를 예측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반복될 것인가? 를 생각합니다. 비용과 편익을 분석합니다. 이 관계를 유지할 가치가 있는가? 를 판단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고 실행합니다. 관계를 유지하거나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비형은 기억력이 좋습니다. 누가 언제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적절한 타이밍에 그때의 일을 언급하면서 상대방을 당황시키기도 합니다. 저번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실제 친구 관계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민수는 에이비형으로 늘 침착하고 신중한 성격이었습니다. 친구 창호는 고민이 생길 때마다 민수를 찾아왔죠. 민수는 언제나 성심껏 들어주고 좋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창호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민수의 조언을 들어도 결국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었죠. 문제가 생기면 다시 민수에게 돌아와 하소연을 했습니다. 이런 패턴이 몇 번 반복되자 민수는 조용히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창호가 또다시 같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민수가 차분히 말했어요. 작년 삼월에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지. 그때 내가 한 조언 기억나? 유월에도 구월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 근데 결국 내가 원하는 대로 했어. 그러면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야? 창호는 그제서야 자신의 일관성 없는 행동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민수의 마음은 멀어진 후였어요. 에이비형이 만약 복수를 한다면 그것은 매우 계산적입니다. 감정적인 보복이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것이죠. 상대방이 가장 아픈 지점을 정확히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건드리되 직접적이지 않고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해요. 에이비형의 복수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즉시 반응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계획을 세워요. 상대방의 약점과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미리 파악해둡니다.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간접적이고 세련된 방법을 선호하죠. 상대방이 이게 복수인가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진행됩니다. 완벽한 알리바이와 함께 실행하는 것도 특징이에요. 에이비형은 대화할 때도 독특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이 대화하면서도 속으로는 상대방을 완전히 분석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좋은 생각이네요. 맞는 말씀이에요. 이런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논리적 모순점은 무엇일까? 이 사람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어디일까? 이 사람의 약점은 무엇일까? 나중에 이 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죠. 에이비형이 관계를 정리할 때는 정말 완벽합니다. 상대방이요? 뭔가 이상한데? 하고 느낄 때쯤에는 이미 에이비형의 마음속에서 그 사람은 사라진 후예요. 에이비형의 거리두기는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정보 수집을 중단해요. 더 이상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감정적 반응을 축소합니다. 모든 대화가 사무적으로 변하기 시작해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접촉 빈도를 조절합니다. 자연스럽게 만날 기회를 줄여나가죠. 네 번째 단계는 완전한 분리입니다. 필요할 때만 최소한의 연락을 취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투명인간 모드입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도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에이비형 앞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먼저 일관성 없는 행동입니다. 에이비형은 패턴을 중요하게 여겨요. 말과 행동이 다르거나 일관성이 없으면 신뢰를 잃게 됩니다. 거짓말이나 속임수도 피해야 해요. 에이비형의 뛰어난 관찰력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작은 거짓말도 금세 들통나거든요. 감정적 조작은 에이비형이 정말 싫어하는 것 중 하나예요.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같은 방식은 통하지 않습니다. 무시하거나 하대하는 것도 금물이에요. 에이비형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능력을 과소평가하면 즉시 관계를 재검토하기 시작합니다. 사생활 침범도 주의해야 해요. 에이비형은 프라이버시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너무 깊이 파고들려 하면 벽을 칩니다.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어요. 감정을 내재화합니다. 화를 겉으로 표현하지 않고 속으로 삭이는 경향이 있어요. 관계를 재평가합니다. 화가 나면 그 관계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죠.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큰 소리나 드라마 없이 조용히 선을 그어요. 기억을 축적합니다. 작은 일들도 다 기억하고 쌓아두는 특징이 있어요. 완벽하게 정리합니다. 한번 선을 그으면 거의 되돌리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몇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해요. 첫째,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상대방의 방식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세요. 무리하게 자신의 방식을 강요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둘째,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세요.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변덕스럽게 행동하지 마세요. 셋째, 선을 파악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파악해 두세요. 농담과 진담의 경계선을 인식하고 과도한 친밀감 표현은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넷째, 먼저 사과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잘못했다고 생각되면 빨리 사과하세요. 변명보다는 솔직한 인정과 사과가 더 효과적이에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섯째, 공간을 주세요. 상대방만의 시간과 공간을 인정해 주세요. 지나친 관심이나 간섭은 피하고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좋아요. 사람을 완전히 유형으로 나누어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들을 이해하고 있으면 인간관계에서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화를 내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참을성이 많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의 한계를 시험하지 말고 그들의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해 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화를 잘 안 내는 타입이라면 가끔은 솔직한 감정 표현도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모든 걸 혼자 참고 견디다 보면 결국 관계가 완전히 끝나버릴 수 있거든요. 건강한 인간관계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성격이 다르다고 틀린 게 아니라 그냥 다른 거예요. 그 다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진정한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화를 내지 않는 것이 화를 내는 것보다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조용한 사람들의 마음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